어저께 프리다이빙이 물이 너무 탁해서 오후에 조류도 세고 그래서요. 별로 볼 게 없었어요. 이쪽에 가면 인어공주 상이 있는 데인데 어제 못 가봐서 오늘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 필굿다이브에서 현재 직원 스텝을 붙여주신대요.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음, 오늘도 바다는 아름다움의 열일을 하고 있네요. 우와, 오늘은 물이 안 좋다. 음. 음. 이제 장비를 챙겼고요. 인어공주가 있는 곳에 프리다이빙을 한 번 더 하러 갑니다. 안에 모기가 많아서 방역을 되게 자주 하네요. 어제 또, 어제 하지 않았어. 엊그제 했지. 음. 근데 얼굴 나와도 돼요? 네. 오, 한국말 잘하는 레이예요. 레이, 라이트?
네.
레이. 한국말 좀 해주세요. <laughs> 훨씬 더 뭐지? 순한 것 같아요. 내성적이고. 어, 저기 수영해서 갈 겁니다. 뭐 볼 게 없대요. 머메이드 상 말고는 볼 게 없는데 어, 그래도 가보겠습니다. Go go go! Go go go!
Uh, we are going back with Tina.